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성경을 기록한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행적 중 선택적으로 일부만 기록되었다 했습니다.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 표적들 중에서 일부만 기록했다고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들이 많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모든 표적을 담지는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일부의 내용만 선택하여 기록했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건을 기록하는 데 목적을 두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스라엘 역사와 세계사의 역사적인 사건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역사 기록이 목적이 아닙니다. 사건들을 기록 목적에 필요한 내용들을 사건들 중에서 기록 목적에 필요한 내용들만 취사 선택해서 기록한 것입니다. 성경의 내용들은 선택적인 내용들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의 기록 목적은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 데 있다 했습니다. 31절 전반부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경을 읽으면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을 믿게 하기 위해 성경이 기록되었다 했습니다. 성경을 읽고 이 두 가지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제대로 읽으면 이 두 가지 사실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 독생하신 아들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신성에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 선지자들이 예언한 구원자, 메시아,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분이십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성경의 기록 목적은 우리가 영생을 얻게 하는 데 있다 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결과입니다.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여기서 생명은 영원한 생명, 즉 영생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영생을 얻습니다. 성경의 약속입니다. 천국에서 영원한 삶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영생을 얻습니까? 믿어서, 믿어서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십니다. 생명은 내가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은 믿는 것입니다. 나는 믿으면, 내가 믿으면 하나님께서 영생을 선물로 주신다 했습니다. 우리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 자리에 있는 내가 영생을 선물로 얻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는 예수님 믿거든요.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을 믿거든요. 이 믿음이 바로 나의 영생을 선물로 받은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영생을 선물로 얻은 저와 여러분, 영생이 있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영생이 있는 자로서, 영원한 삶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는 데 있다 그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경을 읽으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먼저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나의 구주시고 나에게 영생이 있음을, 생명이 있음을 깨닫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말씀을 붙잡고 살면서 생명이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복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